시장과 가격, 수요와 공급.
경희야, 같이 가자.
그래. 어,
어, 무슨 일 있어? 경희야.
어, 아침에 엄마한테 용돈 달라고 했는데 배추 가격이 많이 올라서 김장용 배추 사느라 돈이 없다고 하셔서.
어? 배추 가격이 왜 올랐지? 배추 파는 아저씨가 올린 것 아냐?
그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 가격이 바뀌어서 그런 거야.
수요와 공급? 아, 또 어려운 말이다. 어휴.
그 말이 무슨 뜻이야, 닥터두루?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는 돈을 내야 하는 건 알지? 이때 내야 하는 돈의 양을 가격이라고 한단다. 그렇다면 상품들의 가격은 어떻게 정해질까? 상품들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는 거야. 수요란 어떤 상품을 일정한 가격에 구입하고자 하는 것을 말하고, 공급이란 어떤 상품을 일정한 가격에 팔려고 하는 것을 말한단다. 수요와 공급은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야? 배추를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배추 가격이 오르고, 그 반대의 경우에는 가격이 내리는 것처럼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은 오르게 되고 수요가 줄어들면 가격은 떨어지게 된단다. 또한 흉년이 들어 배추 생산이 줄어들게 될 경우 가격이 오르고, 그와는 반대로 풍년이 들어 생산이 늘어나게 되면 배추 가격이 떨어지게 되듯이 공급이 늘면 가격은 내리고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은 오르게 된단다. 이처럼 상품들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큰 영향을 받아. 아, 그렇구나. 자, 수요와 공급에 대해 알았으니 이제 그만 교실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아, <laughs> 안 뛰면 지각이다.
아, 이따가 봐, 닥터두루.